안녕하세요, 돼호고라스입니다. 이겼다 또 이겼다. 강원전 승리를 방금 전에 이제 보고 왔는데, 오늘은 이월, 이월 동안 있었던 인천 유나이티드에 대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어, 삼월 일일 날 치러진 강원전 리뷰는 삼월 리뷰를 할 때 그때 이제 포함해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월 두 경기가 있었습니다. 이월 두 경기가 있었던 첫 번째 개막전이었죠. 개막전 수원 삼성과의 경기였습니다. 아, 정말 저는 어, 직관 가서 얼어 죽는 줄 알았어요. 어, 나중에는 어, 앉아서 볼 수가 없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떨리고 이게 아니고 너무 추워서 같이 이렇게 약간의 조깅을 하면서 볼 수밖에 없는 그 정도의 추위가 있는 어, 그런 개막전이었습니다. 이렇게 추웠단 이야기는 일단은 어, 선수들한테는 이게 몸이 덜 풀리거나 음, 부상으로 이렇게 또 이어지는 어, 굉장히 악조건이라고 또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 환경은 양쪽 팀 다 똑같이 적용이 된 것 같았습니다. 인천 역시도 어, 아직까지 이렇게 뭐 선수들의 폼이 완벽히 올라온 것 같은 느낌이 들진 않았습니다. 수원 역시도 같은 문제를 보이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 경기가 어, 뭔가가 되게 어색한 그런 형태로 둘 다 이루어졌는데요. 수원 삼성에서 이제 초반에 퇴장을 당하면서 쉽게 이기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아, 이거 상대 골키퍼가 너무 잘 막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이명, 예를 들어 이명주 선수나 뭐 여름 선수나 이런 분, 이런 미들 라인이 개막전부터 이렇게 바로 이렇게 나가게 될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는데 바로 나와서 명불허전, 예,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그들이 왜 어, top tier의 미드필더들이었는지 그냥 몸소 보여준 거예요. 클래스는 영원하다. 요거를 그냥 보여줘 버렸습니다. 어, 수원과의 경기는 일단 수원은 숫자도 모자르고 중원 싸움에서도 저희가 이겨버리면서 굉장히 이제 맘 놓고 우리가 공격을 하는 형태였는데요. 그런데 자꾸 득점이 안 나오면서 뭔가 아쉬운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걸 또 우리의 새로운 영입생 이용재 선수가 또 만들어주면서 와, 극장골, 극장골로 우리가 승리를 일 대 영으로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자, 개막전에서 평가하고 싶은 거는 많은 영입생분들이 개막전부터 뛰면서 저희가 영입이 아주 제대로 됐다 라는 걸 확실히 확인시켜준 그런 경기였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경기입니다. 두 번째 서울과의 홈 경기였습니다. 홈 이 연전이었죠. 그러면서 이제 서울 경기는 사실 조금 저는 걱정을 했어요. 왜냐면 서울의 경기력에 깜짝 놀랐습니다. 아유, 뭐야 이거? 얘네? 얘네 개같이 부활하나? 했는데 그거보다 대단한 팀은 우리였다. 그 경기력보다 대단한 팀은 우리였다라는 것을 확실히 느꼈습니다. 특히 서울을 어, 부시기 위해서 이 낸 카드는 왼쪽에 김도혁 선수 윙포워드와 오른쪽에 김보섭 선수의 오버래핑, 이런 것들로 서울의 양쪽 날개를 그냥 분질러 버려, 분질러 버렸습니다. 그냥 분질러 버렸어. 아주 분질러 버리면서 전반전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게 인천이 맞나 싶을 정도로 엄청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어요. 근데 아직 우리 인천 유나이티드가 코로나 이슈 전지훈련 동안 있었기 때문에 폼이나 이런 체력적인 것들이 안, 어, 안 올라온 상태에서 안 올라온 상태에서 전반전에 이 타임포를 상대팀 서울, 어, 전지훈련에 문제가 없었던 서울과 맞춰가다 보니까 후반에 약간 지친 듯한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일격을 맞긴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라운드 때 강한 이 경기력을 보여준 서울을 상대로 우리가 수원전에 아쉬웠던 것들을 하나 더 메꿔주는, 그러니까 아, 이런 게 좀 아쉽지 않았나 했던 것을 보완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죠. 저번 경기 일 라운드에 아쉬웠던 거를 이 라운드 때 보완하면서 업그레이드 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월 이 두 경기를 이후에 이제 인천은 복귀할 선수들이 더 많습니다. 김강석, 오재석, 이주용, 정혁, 아직도 우리는 가공할 플레이어들이 더 많고 폼이 아직 안 올라와서 어, 대기하고 있는 선수들도 더 많다는 거죠. 그런 걸 보면 앞으로 더 우리는 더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는 긍정적인 이 시그널을 보이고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서울전 하면은 뭐 잔디에 대한 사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잔디가 안 좋았던 거는 올해만 그런 거 아닙니다. <laughs> 이게 계속 안 좋았어요. 계속. 그러면 기성용 선수가 그렇게 에스엔에스에 인천 잔디가 안 좋다, 이건 뭐 잔디 개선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어 시골 할머니 댁에 놀러가서 아, 나 할머니네 화장실 불편해가지고 거기서는 안 자고 싶어, 나는 인사만 드리고 바로 올라올래? 이런 느낌입니다. 해결책 없는 비판. 거의 약간 그런 느낌이죠. 부잣집 도련님이 연탄 떼는 집에 와가지고 야, 이거 불편해서 어떻게 사냐? 아이씨, 불편해. 막 마당 발로 펑 쳐버리고 그런 느낌입니다. 예. 네. 자, 그렇다면 이열 돼호고라스가 뽑는 최고의 플레이어는 바로 김도혁 선수입니다. 자, 이 두 경기 동안의 김도혁 선수의 플레이는 저는 마치 그 박지성 선수의 모습과 비슷했습니다. 박지성과 같은 활동력과 투지, keeping, 그 다음에 우리 팀 선수를 이용할 줄 아는 그런 플레이 너무 좋았어요. 물론 박지성 선수는 양발을 다 잘 쓰지만 김도혁 선수는 왼발에 좀 더 특화가 되어 있다라는 게 약간 다운그레이드가 됐죠. 어, 그러니까 인천에 있는 거지. 안 그랬으면 이미 유럽에 갔겠죠. 그 김도혁 선수의 그런 헌신과 이 활동량이 정말 인천의 이 디엔에이를 새로 이적한 선수들에게 심어줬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원래 이런 팀이야. 이렇게 뛰어야 되는 거야. 홈에서는 이런 식으로 해주는 우리 mentality야. 우리는 이런 정신력. 인천 팬들을 위해서는 이 정도로 헌신적으로 뛰는 게 우리 인천 유나이티드야 라는 거를 어, 확실히 빠르게 이 이적생들한테 전달하면서 이적생 분들이 바로 아, 인천에서는 이런 내가 이런 아, 이런 마인드로 해야겠구나 라는 거를 확실히 바로 피부로 느끼게끔 해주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월 엠브이피에 김도혁 선수 말고 후보로 있었던 건 바로 김보섭 선수입니다. 김보섭 선수의 이 포변이 조성한 축구의 완성이 되었다. 저번 그 시즌 제가 베스트 선수로 김준엽 선수를 뽑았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오버래핑. 이 조성환 감독이 하고 싶은 이 축구가 윙백의 한쪽 윙백이 거의 윙어처럼 들어가서 오버래핑을 통해서 어 거의 공격 숫자를 하나 더 올리는 그런 축구를 하기를 원했던 것 같은데요. 김준엽 선수가 작년에는 그런 역할을 가장 잘했던 것 같고, 그런데 확실하게 특화된, 거기에 특화된 선수가 바로 김보섭이라는 걸 보여줬죠. 그런데 아직까지는 조금은 더 다듬어야겠다라는 거랑 또 더욱더 이 전체적인 팀에 영향력을 준 것은 김도혁이다라는 걸 제가 느끼면서 김도혁 선수에게 돼호고라스가 뽑은 이월 베스트 선수를 드립니다.
어, 방금 이제 이 촬영을 하기 전에 제가 이제 강원전을 봤기 때문에 강원전 승리랑 또 이런 삼월 경기에 대해서 삼월 말, 삼월 말에 또 한번 촬영을 해서 업로드를 하도록 할 거고요. 와, 이게 정말 얼마 만에 이렇게 우리가 시즌 초반에 이런 승점을 가지고 오는지 정말 놀랐습니다. 근데 이 경기력적인 것을 보면은 아직 시즌 초반 경기력 같은 거는 그렇게 좋다라고 말하기는 좀 애매합니다. 애매한데도 결과를 가지고 왔다라는 게 강팀의 모습이라는 거죠. 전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길 경기 이기고 질 경기 비겨줘야 강팀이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느낌을 지금 내고 있다라는 거죠. 아, 이거 진짜 우리가 강팀이 아닌가라고 약간 착각을 하는. 자, 이월 경기 일 승 일 무로 일단 우리가 경기를 지지 않았다. 두 경기 동안 지지 않았다라는 게 굉장히 긍정적인 겁니다. 어, 이렇게 폼이 올라오지 않은 상태에서도 결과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이 승점이 나중에 엄청나게 크게 어, 긍정적인 효과를 발휘할 거라고 저는 어, 생각이 듭니다. 이상 돼호고라스 여기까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